안녕하십니까, 백산대장입니다. 등산, 사진 촬영, 여행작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라북도 정읍에 위치한 내장산에 왔습니다. 내장산은 호남의 5대 명산 중의 하나이며 한국을 대표하는 8경 중 하나로 손꼽히는 곳으로서 1971년 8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차량을 가지고 갈 수 없고요. 예, 단풍 시즌이 왔습니다. 이번 주 제가 좀 일찍 온 것은 단풍이 어디까지 물이 들었을까 이렇게 와봤는데요. 예, 오늘 저 위쪽에는 어디까지 왔을까 한번 가봅니다. 내장산 국립공원 입구가 되겠습니다.
내장산은 입장료가 있습니다. 성인 4,000원, 중고생 2,000원, 초등학생 1,000원이 되겠습니다.
금성교를 지나면은 순환버스 매표소입니다. 성인 1,000원, 어린이 500원. 연중 10시부터 5시까지고요. 단풍 시즌은 7시부터 6시까지 운행하게 됩니다. 셔틀버스 승강장에서 탑승하게 됩니다. 오늘 아침은 좀 제가 일찍 올라왔기 때문에 버스를 안 타고 지금 걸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내장사까지 2.3km. 오늘 산행 코스는 탐방지원센터부터 걸어서 일주문, 내장사, 내장사에서 좌측으로 오르는 케이블카 전망대 지나서 연자봉, 신선봉, 까치봉, 연지봉, 망해봉, 불출봉, 원적암, 백련암, 일주문으로 해서 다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계곡에 이렇게 단풍나무와 이제 어우러지고요. 차로 옆에가 아닌 좌측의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단풍나무가 조금씩 물들기 시작하니까요. 우리나라의 단풍 시즌에 전라북도의 내장산을 비롯해서 강천산, 백양사, 백암산, 또 선운산까지 이렇게 가을이 되면은 단풍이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 제일 먼저 내장산에 왔습니다.
내장사 신선봉을 한 바퀴 돌을 수 있는 곳이 여기 동굴입니다. 동굴에서 유근치까지 1.1km 오르는 이정표가 있고요. 여기서 장군봉, 신선봉으로 한 바퀴 돌 수 있는데 오늘은 우화정을 거쳐서 일주문, 일주문, 내장사, 내장사에서 전망대로 오르겠습니다. 전망대에서 단풍 구경 좀 하고 이 앞에 보고 이제 저희는 연자봉으로 올라서 신선봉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관연도에 촬영한 사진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구독하시면은 옛날의 단풍을 구경도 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30여 번 올라와서 우화정에 왔습니다. 자, 아침에 우화정을 보는 이 모습은 아름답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케이블카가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노약자나 어르신분들은 케이블카를 이용해서 전망대까지 올라가면은 아주 멋진 풍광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아주 예쁜 아침의 풍광을 보고 있습니다. 자, 물안개가 예쁩니다. 우화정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반영하고요. 물안개까지 예쁜 모습입니다.
빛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가을의 모습입니다. 지금 여기는 우화정입니다.
자, 이제 전망대까지 가서 갈 수 있고 또 위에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노약자나 어르신분들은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내장사까지 걷고 또 케이블카 타고서 올라가서 아름다운 이 밑에 풍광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케이블카를 안 타고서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뒤에 서래봉과 단풍나무, 감나무들이 예쁩니다. 아주. 여기 버스 승강장입니다. 이제 내장사까지 500m. 내장사 일주문 전에 왔습니다. 현위치 우화정에서 바로 올라왔고요. 저는 이제 요 바로 위에 일주문을 통과해서 내장사 우측으로 해서 이 전망대, 아까 보이던 전망대로 해서 이제 여기로 이제 저희 금성 계곡으로 안 올라가고 이 전망대에 올라가서 이 밑에 풍광을 보여드리고요. 연자봉으로 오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1.8km 한 40분 정도 소요되고요. 여기서 연자봉에서 신성봉, 최고봉 763m 그래서 올라서 까치봉 하단 삼거리, 까치봉, 연지봉, 망해봉, 불출봉. 이제 서래봉은 저희가 안 가고 불출봉에서 원정암으로 내려 올라갑니다. 원정암에서 왜 이리 내려오냐면은 비자나무 군락지에서 벽련암 요쪽에 아주 예쁜 비자나무 군락지 쭉 있기 때문에 이리 해서 벽련암에서 다시 현위치 일주문으로 하산해서 오늘 산행을 모두 마치려고 합니다. 그럼 저는 이제 바로 위에 일주문을 통과해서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원적암에서 백련암 쪽을 이쪽으로 돌아오려고 하는 곳이 이렇게 조성을 잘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들도 이쪽에 이렇게 한번 자연 관찰로가 있기 때문에 이쪽을 한번 돌아볼 수 좋은 곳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쪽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따 원적암 쪽으로 제가 하산하게 됩니다. 백련암에서 내려오는 등산로 제가 내려올 것이고요. 지금 이쪽에는 여기 일주문으로 제가 들어가서 보아야 되는데 일주문 지금 해체 새로 공사를 하려고 합니다. 일주문을 돌아서 여기가 제일 이제 단풍나무가 아름다운 곳인데요. 아직 이제 이르다는 얘기죠. 이제 지금은 다음 주 10월 말 11월 중순까지 아주 여기가 절정을 이루는 단풍길이 되겠습니다. 등산객이나 관광객이 없어가지고 아주 호젓합니다. 단풍잎이 지금 노랗게 물들기 시작합니다. 부도전도 새로 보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부도전입니다. 이 부도전에서 바로 올라오면은 우측으로 가면 자연 관찰로가 있습니다. 원적 계곡, 불출봉으로 하산할 겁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내장사 천왕문을 들어가겠습니다.
천왕문을 들어가서 보면은 바로 앞에 단풍나무가 아주 예쁜 곳입니다. 좌우측으로 아름다운 단풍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화재로 인해서 대웅전이 모두 소실되고 지금 큰 법당만 이렇게 덩그러니 서래봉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큰 법당. 자, 이제 전망대로 오르겠습니다. 현위치 전망대에 올라서 연자봉, 신성봉 정상입니다. 763m. 까치봉, 연지봉, 망해봉, 불출봉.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적암, 백련암으로 해서 하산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오르다 보면은 이렇게 지그재그 등산로가 좀 가파르게 이어지게 됩니다.
바로 좌측으로 전망대에 가서 풍광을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전망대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 앞에 있는 연자봉, 요 장군봉 이 보이고요. 저 밑에 이제 우화정이 있는 계곡입니다. 자, 내장사 저기 이렇게 돌아보고요. 전망대 옆에는 단풍이 붉게 물들었어요. 좀 돌아서 보면은 저 앞에 병련암과 그 뒤에 서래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 돌아보면은 또 이제 불출봉, 연지봉, 까치봉, 정상까지, 신선봉까지 돌아보았습니다. 연자봉으로 오르겠습니다. 휴게소를 지나가게 됩니다. 이제 여기는 케이블카 상단입니다. 케이블카 상단에서 바로 연자봉으로 오르는 등산로는 이렇게 철 계단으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가파릅니다. 이후에도 벌써 이제 색깔이 조금씩은 변하는 것 같습니다. 계속 연자봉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연자봉 정상에서 보는 view는 서래봉 바로 밑에 병련암, 전망대, 케이블카 상단, 저 아래 계곡까지 쭉 보고 다시 이제 신선봉으로 오르겠습니다. 최고봉, 신선봉.
이정표 삼거리가 있습니다. 내장사에서 2.1km 오는 지점이고요. 우린 연자봉에서 0.7km 내려왔고 고개까지 쭉 내려왔다 다시 이제 신선봉 0.4km 올라가면 신선봉 정상이 되겠습니다. 내장산의 높이는 높지 않지만은 봉과 봉 사이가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하기 때문에 좀 힘이 듭니다. 400m는 계속 신선봉까지 오르게 되겠습니다. 여기 8개의 봉우리가 있는데 말발굽형 이렇게 둥근 모양으로 해서 U자, 엎어놓은 U자지, 이렇게 U자가 아니라 뒤집어 놓은 U자처럼 이 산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정상 가까이 오니까 이 철쭉이 단풍이 드는 것이 아니고 냉해를 받아가지고 고사됐습니다. 말랐군요. 이제 정상 바로 좌측으로 이렇게 내려와 보니까요. 지금 이 예쁜 억새와 능선이 아주 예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엊그제 날이 추워가지고 나무들이 냉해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고사가 되고 있어요. 내장산 최고봉 해발 763m에 왔습니다. 까치봉으로 하산하겠습니다. 백아마을에서 오면 제일 쉽게 올라올 수 있는 곳. 지금 정상에 보면은 이렇게 조망이 없습니다. 조망을 볼 수 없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자재를 갖다 놓은 거 보니까 전망대를 이쪽에 설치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주변에 이렇게 조망이 할 수가 없어요. 까치봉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조금 내려오니까 조리대가 이렇게 쭉 펼쳐지고요. 순탄한 등산로가 진행되겠습니다. 조금씩 이제 계속 내려가지요. 내려갔다 이제 오르고. 지금 신선봉에서 1.2km 온 지점인데, 여기서 소등 근제 삼거리인데 까치봉 하단 삼거리인데 순창제로 가는 곳이에요. 지금 까치봉 0.3km만 올라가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장성산도 갈 수 있고, 여기서 이제 가다 보면 백양사도 연계해서 갈 수 있겠습니다. 삼거리에서 좀 올라오면 이렇게 이제 좀 암릉길이 좀 펼쳐지겠습니다. 근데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안전 설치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시야가 아주 멀리까지 볼 수 있습니다. 돌무덤이 있는 곳이 까치봉입니다. 까치봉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자, 이 절경이고요. 서래봉 앞에 백련암, 연자봉, 신선봉, 설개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내장산은 말발굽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장군봉, 연자봉, 신선봉, 까치봉, 연지봉, 망해봉, 불출봉, 서래봉까지 8개의 봉우리가 있는데 높이가 600-700m 암봉으로서 신선봉을 주봉으로 내장산은 봉우리 높이가 700m 내외지만 저마다의 독특한 기암으로 이루어져 예로부터
호남의 금강이라 불리었습니다. 여기는 정중앙 까치봉입니다.
까치봉 정상입니다. 신선봉에서 1.5km 왔고요.
내장사 2.4km 금천 계곡으로 하산할 수 있습니다.
연지봉으로 가는 등산로가 순탄하고 아주
편안합니다.
내장산은 8개의 봉우리로 이루어졌다고 했는데요. 이렇게 각 봉우리마다 오르고 내리는 등산로가 되는데요. 이제 제일 가파른 곳이 여기 망해봉 오르는 등산로 같아요.
망해봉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망해봉에서 쭉 내려다 보면은 내장저수지, 정읍 시내를 비롯해서 고창군까지 장성산 쭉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내려가는 등산로는 이렇게 거칠습니다. 돌 사이를 이렇게 오르게 됩니다. 이렇게 나지막하게 오르고 내리면은 등산로가 이렇게 철계단도 내려가면서 조망이 좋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조망을 한번 보고 있습니다. 이제 순탄한 등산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출봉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망해봉에서 1.4km 내려왔고요. 서래봉 1.3km 내려온 삼거리입니다. 이제 우측으로 하산하면은 내장사가 되고요. 바로 요 앞에 망해봉 전망대에서 조망을 보고 내려와서 내장사로 하산하겠습니다. 불출봉 전망대에서 잠시 둘러보겠습니다. 좌측에 장군봉, 연자봉, 신성봉, 지금 우리가 지금 내려온 등산로까지 앞에 조망이 있는 곳은 마지막 여기 불출봉에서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내려가겠습니다. 불출봉 바로 아래 옛날에 절이 있었는데 6.25 때 소실되어서 지금은 없이 덩그러니 이렇게 암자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주변까지 지금 단풍이 물들기 시작합니다. 먼저 간 삼거리까지 부지런히 하산하겠습니다. 불출봉에서 0.8km 내려왔고요. 여기 삼거리입니다. 먼저감으로 저는 가지 않고 서래봉 쪽 병년암으로 하산합니다. 아침에 내장사로 올라와서 왔기 때문에 지금 이쪽 코스로 택한 것은 자연 생태계 체험할 수 있고 힐링할 수 있기 때문에 산에 가신 분들도 이곳으로 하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다 보니까 너덜 지역도 있고요. 우측으로 이제 저희 아침에 올라간 전망대 장군봉 쪽 이쪽에 신선봉까지 두루 살펴보면서 힐링할 수 있는 자연 생태 탐방로가 되겠습니다. 병년암에 도착했습니다. 저 뒤에 보면은 서래봉이 버티고 있고요. 이곳에서 병년암에서 보는 풍광은 가을에는 단풍이 들면은 아주 예쁜 곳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쪽에서 쭉 한번 돌아보고 가겠습니다. 단풍이 물들기 시작하면은 저 병년암 뒤에 서래봉 사이에 아주 예쁜 가을의 풍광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서래봉 탐방로는 예약제입니다. 인터넷 예약으로도 할 수 있고 하루에 520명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520명이 안 될 경우는 여기서 직접 예약을 하고 산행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장산 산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